난임 여성분들이 이제 생활 습관에 대해서 질문하셨는데요. 우선 이제 1년 반 정도 임신 시도 중이신 분이고, 이제 문의하신 분의 생활 습관 중에서 난임 요인이 있는지 물어보셨어요. 첫 번째로 수면에 대해서 이제 질문하셨는데, 불규칙한 수면 습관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새벽에 잠들어서 2~3시 잠들거나 이렇게 좀 불면증이 심한 편이라고 하셨는데요. 세포 재생과 관련되어 있는 호르몬이 밤 10시에서 새벽 2시까지가 가장 많은 양이 분비가 돼요. 근데 이 세포 재생이라고 하는 부분이 난소 노화를 예방해 주기도 하면서 내막을 재생할 때도 도움을 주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임신과 관련성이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시간 다 지나서 잠들고 있어요. 그래서 수면 시간 자체는 변경을 해주시는 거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음식에 대해서 질문하셨어요. 배달 음식을 좋아해서 이제 자주 먹는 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밥보단 군것질을 좋아한다고 하셨는데, 음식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중요해요. 아침 식사를 꼭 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 이유가 뭐냐면 밤에 자는 동안에 공복 시간이 이제 너무 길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아침에 식사를 하지 않고 내가 활동을 해버리게 되면 내가 저장해 놓은 좋은 물질들 중에 쓰게 되기 때문에 난소 기능 저하가 있거나 혹은 진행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복의 시간을 너무 길게 두지 말고 아침 식사는 꼭 하실 것, 요거 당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가 있는 음식 종류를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 그 이유가 난소 노화를 예방해주고 난자질을 좀 더 좋게끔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임신에 대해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 성분이 들어가 있는 음식 종류로는 녹황색 채소랑 여러 가지 베리류들 관련해가지고 같이 곁들여 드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균형 잡힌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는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이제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을 저희가 하게 되는데, 이 구성을 탄수화물 한 40%, 단백질을 한 30%, 그리고 지방, 양질의 지방, 좋은 지방을 25% 정도 포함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주의해야 될 음식 종류는 카페인. 카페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연구 결과에서 혈중에 호르몬 농도의 교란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임신하고 관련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카페인은 최대한 좀 주의하시는 걸 좋고, 그리고 인스턴트 음식이나 패스트푸드, 그리고 다이어트 한다고 무리하게 체중 조절을 하게 되는 식단을 오랫동안 지속을 하게 되면 난소 기능 저하나 내막이 얇아지는 등 혹은 생리불순 등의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임신 준비를 적극적으로 하는 기간 동안에는 음식에 대해서 좀 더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세 번째로 지금 운동 부분인데, 운동을 두 분 다 잘 안 한다고 하셨어요. 운동 부족도 이유가 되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운동 또한 임신 준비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임신과 관련돼서 중요한 장기가 자궁과 난소인데요. 골반이 이렇게 좁아지는 구조 안쪽에 자궁과 난소가 자리 잡고 있는데 이 끝까지 혈류가 잘 순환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임신하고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 일단 전신적으로 유산소 운동을 하면서 순환을 도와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국소적으로는 하복부, 골반, 그리고 하체, 허벅지 쪽에 근력 운동과 순환을 도와줄 수 있도록 하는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